지금부터 포항시 전원주택 및 주말농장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상읍리 329-5 외 두필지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, 지목은 임야, 전, 토지면적은 170평, 매매가는 1억 1천만원, 전원주택 단지 내 토지 소개입니다. 지금부터 본 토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토지는 신광면 비학수지 마을 내에 있는 토지입니다. 전원주택 부지답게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입니다. 본 토지는 현재 주인분께서 주말 농장으로 운영 중입니다. 매입 후 주택을 짓거나 농장으로 운영해도 되는 토지입니다. 본 토지가 있는 비학수지 마을은 성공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주택을 짓거나 주말 농장으로 이용 중입니다. 이런 토지를 주인분께서 몇 년 전 매입가로 매매하신다 하십니다. 소형 토지를 구하신다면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본 토지는 건축 허가를 받아놓은 토지입니다. 인허가 비용 및 전용 비용까지 납부된 토지입니다. 또한 포항시 상수도 역시 설치된 토지입니다. 농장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판단됩니다. 본 토지의 주소는 신광면 상읍리 329-5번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170평으로서 도로 지분 포함된 면적입니다. 주소를 공개해 놓았으니 직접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신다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본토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